오늘은 역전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아하수에로 왕은 바사라는 나라의 임금인데요. 이 바사는 세계사에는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고 지금으로서는 이란입니다. 그러니까 옛 이란, 옛 페르시아는 아주 굉장히 큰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가 통치하는 이때만 보더라도 인도에서부터 어, 에티오피아까지 어, 전부 그 영토가 바사의 나라의 나라, 영토였으니까 굉장히 큰 나라라고 할 수가 있죠. 어, 그리고 바사와 메대가 어, 그 무서운 바벨론을 무너뜨린 나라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사의 이, 이 힘이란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초강대국의 왕이니까 그야말로 절대 군주죠. 그러니까 이 말, 왕의 말 한마디가 그, 그대로 법이 되고 그 왕의 말을 거역하면 그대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그런 아주 강력한 통치자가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이 큰 나라를 건국하고 또 나라를 또 지켜오면서 수많은 전쟁을 했는데요. 이 전쟁하면서 자기가 세운 그 공을 스스로 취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의 관습으로는 여자는 여자끼리, 남자는 남자끼리 이 잔치를 벌였어요. 그러니까 아마 어, 이 왕후 에, 와, 와스디, 이 왕후 와스디도 자기의 이름으로 이제 잔치를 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술에 취해가지고 아름다운 자기 아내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와스디를 부릅니다. 그런데 이 와스디 왕후가 그 명령을 따르질 않아요. 어, 뭔가 좀 화가 났던가 봐요. 그리고 자기도 자기의 이름으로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오라가라 하면은 좀 화가 나겠죠. 그래가지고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이 화가 나서 어떻게 하면 폐위시킬까라고 논하다가 여차저차해서 왕후를 폐위시킵니다. 결국 와스디는 쫓겨나게 되죠. 그러면 그 자리에 누군가를 이제 새로 앉혀야 되는데 새로운 왕후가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유대인이죠. 그리고 삼촌은 모르드개입니다. 이 왕후 에스더가 왕후 자리에 오르면서 그를 시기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아하수에로 왕의 이인자격인 하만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하만은 이 에스더가 유대인인 것에 못마땅했고 이 모르드개가 어, 더 못마땅해서 모르드개의 조카인 것이 더욱더 못마땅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들을 죽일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만 했습니다.
모르드개를 그렇게 싫어했던 이유는 아주 간단한 이유였습니다. 그가 성문을 나올 때, 그때 모르드개는 성전 문을 지키는 문지기였는데, 아니 성전 문지기밖에 안 되는 사람이 이, 이 바사의 최고 이인자인 자기가 지나갈 때 일어나서 절하지도 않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저 모르드개를 죽여야 되겠다. 아니다, 모르드개 한 사람을 가지고는 내가 성이 안 찬다. 저 사람의 민족 전체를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에스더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큰 장대를 달자라 그랬는데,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에스더 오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오십 규빗이라는 것은 어, 이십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약 이십삼 미터 정도 되는 그런 높은 그런 장대였습니다. 아파트 팔, 팔 층 정도 되는 그런 높이인데요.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그런 높은 장대인 거죠. 그러니까 높은 장대에 모르드개를 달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조금 약간 잔인한 얘기인데, 그 당시에는 어, 사람을 장대에 달 때는, 예, 잔인한 얘기니까 안 하겠습니다. 예. <laughs> 할까요? 궁금하세요? 예. 그의 항문으로부터 입으로까지 이렇게 그냥 꽃이 꼽듯이 그렇게 확 꼽아가지고 그래서 그 장대에 달아서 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지 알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매달아서 높이 장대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요, 이 모르드개는 왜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걸까요? 절 한번 이렇게 꾸벅하면은 그러면은 자기에 대하여서 미워하는 그런 증오심도 해결할 수 있을 텐데 왜, 어, 이렇게 안 했느냐? 예. 그 이유는 안경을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안경이 어디 갔는지 궁금했는데 <laughs> 여기에 놔두고 지금 안경을 지금 저기에 있는 줄 알고, 어제도 우리 권사회 헌신, 아, 권사회, 아, 죄송합니다. 그 구역장, 부구역장님들하고 야외 예배 갔을 때 우리 어떤 권사님은 안경을 쓰시고 난 다음에 어, 내 안경 어딨지? 막 이러시고, 어떤 분은 핸드폰 여기 두고 어, 핸드폰 어딨지? 막 이러고. 예, 벌써 젊은 사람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에스더 삼 장 일 절에 보면 하만에 대해서 말하기를 하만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그러니까 이 아각은 누구냐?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삼 절을 보면은 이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말렉들을 다, 그러니까 뭐 사람도 짐승도 그리고 그들의 모든 물건들도 다 죽이고 불태우고 다 없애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사울이 보기에는 어, 그 짐승들이 너무나 탐스럽고 어, 그리고 거기에 귀중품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전리품으로 취했어요. 그러면서 그 나라의 아말렉의 왕이었던 아각, 그 아각을 살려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각을 데리고 와서 그렇게 좀 좋은 집에 거할 수 있도록 했는데, 이 주책맞은 아각이 사무엘이 왔는데 막 휘파람 불고 노래를 부르면서 와 나는 살만하다 이런 식으로 노래 부르면서 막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본 사무엘이, 아니 저 사람은 아말렉 왕인데 어떻게 살아있냐 그랬더니, 아 여차저차해서 저 짐승도 너무 좋고 아 또 이게 소도 양도 너무나 탐스러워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가져왔고 저 사람은 그냥 불쌍하니까 그래서 살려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무엘 화가 나가지고 그때 바로 아각을 처단해버리죠. 아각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각이 바로 그 하만의 조상인 거죠. 그래서 아각, 아각은 아말렉 사람, 아말렉 사람이고 하만은 아말렉의 후예인 거예요. 후손. 그러니까 이 아말렉은 대대로 이스라엘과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어, 우리나라와 일본과의 관계 한 곱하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우리도 너무 일본 생각하면 그렇지만은, 그런데 거기는 수, 그러니까 이 출애굽해서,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들어간 그때 처음 만난 그 아말렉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계속 역사적으로 계속 싸워왔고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탈하고 그랬으니까 감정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거예요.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이유를 아시겠죠? 그래서 원수지간이 되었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해서 높이 준비한 장대, 그것을 준비하고 이제 최종 보고를 아하수에로 왕에게 하려고 이제 그 밤에 찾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허락만 맡으면 그 다음 날 아침에 하만은 이제 장대에 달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역사하시죠. 오늘 본문 일 절인데요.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아멘. 그날 밤이란 그 이십이 점 오 미터의 높은 장대를 세웠던 그 날의 밤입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이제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잠이 오지 않게 하고 또 아하수에로 왕이 역대지략, 그러니까 왕의 일대기 그런 것을 기록한 그 이야기를 읽게 하라고 신하에게 명령하였어요. 그 내용이 이 절과 삼 절인데요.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어, 역모에 대한 고발이죠. 역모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큰 중죄입니다. 그런 역모를 꾀한 사람들을 모르드개가 알고 아하수에로 왕의 목숨을 지켜주었다는 것인데 아무런 보상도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그걸 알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나는 어, 이런 고마운 일이 있으면은 꼭 치하하는 사람인데, 아, 이거 좀 잘못됐다 해가지고 성전뜰에 거기 누구 없느냐 하고 이렇게 어, 부른 거예요. 근데 마침 하만이 딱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하만이 왜 왔다고요? 모르드개를 장대에 달아서 죽일 생각에 보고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런데 하만을 불렀습니다. 이것이 사 절 말씀이죠. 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아멘. 때마침 왕의 뜰에 하만이 왔고, 그리고 왕이 하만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왕을 만나기 위해서는 왕이 지팡이의 끝을 이렇게 내밀어서 그 지팡이의 끝을 이렇게 만져야, 그래야 왕을 알현할 수가 있었는데, 그런데 그는, 하만은 그런 절차 없이도 왕에게 갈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래서 왕을 만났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장대에 다는 문제로 왔다가 갑자기 부름을 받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게 되는데요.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이 존귀하게 하려는 사람이 나 외에 누구겠느냐 하고 김칫국을 <laughs> 마시죠. 그래서 그 마음에 그 왕이 이야기하기 전에, 야, 그거 나야. 그 이 이 세상에 이 바사나라에서 존귀하게 하시려고 하는 그 이가 나 말고 또 누가 있겠나 하고 생각을 하면서 그 순간에 머리를 많이 굴렸을 거예요. 그러면서 한 얘기가 팔 절 구 절인데요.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라 하게 하라 하소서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미 다 그림을 그려놓은 거죠. 다 그려놓고, 야, 내가 왕이 주신 옷을 입고 왕이 하사한 말을 타고 내가 마치 왕처럼 하, 뭐 물러거라 물러거라 그러면서 막 호령을 하면서 그 모습을 상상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게 머릿속에 이미 거리를 휘젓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고 있을 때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에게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그것은 십 절인데요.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아멘. <laughs> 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런 거를 여, 인생 역전이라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자기는 왕에게 모르드개를 죽일 계획을 가지고 와서 고했는데, 고하려고 왔는데, 그런데 그 찰나의 순간에 왕이 자기를 불러가지고 하는 말이 모르드개에게 네가 얘기한 네 말대로 해라. 그러니까 그대로 하면은 모르드개는 왕이 하사한 말을 타고 왕의 옷을 입고 거리를 이렇게 활보하고 자기는 그 말에 고삐를 잡으면서 마부 그 하인처럼 여보시오, 왕이 존귀하게 한 사람이 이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다녀야 되는데 얼마나 끔찍하냐는 거예요. 얼마나 깜짝 놀랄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인생 역전, 이것이 이 어, 에스더 육 장 이후로부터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반전과 역, 역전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모두가 안 될 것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역전할 기회를 주시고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사람에게 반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마치 그 큰 강이 흐르는 그런 모습과 같아요. 겉으로 볼 때에는 그 강물 위가 흘러가는지 안 흘러가는지 그걸 잘 모르죠. 어떻게 보면 거꾸로 가는 것 같기도 해요. 예전에 제가 한강에서 그 위에서 다 이렇게 보면요, 물이 분명히 상류에서 하류로 흘러가는데 어떨 때 보면 거꾸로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서 그런지. 그러면서 어떨 때는 또 가만히 있을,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위에 종이배 같은 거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딱 올려놓잖아요. 던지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유유히 하류로 흘러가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물 표면 위에는 뭐 정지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거꾸로 흘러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그 강 바닥에서는 큰 물줄기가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 바닥에서 흘러가는 그 물줄기로 인하여서 그 위에 강물도 이렇게 유유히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일하심은 이와 같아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역전을 일으키시기 위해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서 일하신 하나님은 마치 강물 밑에 강물 밑에서 흘러가는 물과 같이 엄청난 빠른 속도의 물줄기 같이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이 과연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것이 맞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물밑에서 엄청난 섭리와 개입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 상황을 우리에게 좋은 쪽으로 역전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는 분들만 아멘. 하만은 안 좋은 쪽으로 인생 역전당했죠. 인생 역전이라는 게 꼭 좋은 쪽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인생 역전이 좋은 쪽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하만은 왜 안 좋은 쪽으로 인생 역전당했을까요? 교만 때문입니다. 그의 인생의 전반전은 교만이 태산보다 높았습니다. 그는 마음만 먹으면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 은 일만 달란트 되는 그 돈을 가지고요. 그 지금으로 계산하면 약 일조 원 정도 되는 돈인데, 그러니까 엄청난 부자였던 거예요. 그 돈을 가지고 이 왕에게 이 이야기해서 유다 사람들을 전부 다 죽일 계획까지 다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교만을 꺾으시고 결국 자신이 만든 높은 나무장대 위에 자신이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반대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인생은 그 전반전은 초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스더는 왕으로, 모르드개는 대궐 문지기에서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 이인자가 되게끔 하셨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이렇게 존귀하게 인생 역전하게 된 이유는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결단으로 기도했기 때문이고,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잘 견뎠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우리 민족을 위하여 왕에게 나아가 구원을 요청해라 라고 했죠. 그때에 처음 에스더는 좀 주춤했습니다. 혹시 내가 왕에게 나아갔을 때 왕이 그 지팡이의 금규를 내게 내밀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 그럼 나는 죽을 텐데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주춤할 때에 모르드개가 네가 만약 지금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진짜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 민족을 구하실 것이지만 너의 목숨은 네가 부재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것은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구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에스더는 그 소리를 듣고 정신을 차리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왕 앞으로 나아가죠. 그러나 나를 위하여서 기도해 다오 하고 요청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밑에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과 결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고, 모르드개처럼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인도하실 것이다, 역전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예수님의 모습은 너무나 연약한 모습이었죠. 십자가 지시는 순종의 모습은 그야말로 비참하고 너무나도 안타까운 슬픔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부활하신 이후 예수님의 모습은 영광의 모습이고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약할 때 예수님의 순종을 닮아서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으면 예수님처럼 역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가장 극적인 역전을 경험한 사람이 바로 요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편애로 인하여서 형들에게 미움을 사죠. 그러면서 애굽으로 팔려가는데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그 아내의 유혹을 받고 감옥에 갇히고, 감옥에서도 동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또 한참 동안 감옥에 더 있다가 결국은 애굽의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러고 난 후에 자기를 만나러 온 형들에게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이 얼마나 멋있는 역전의 은혜입니까? 오늘 헌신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충분히 역전의 은혜를 경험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하여 물밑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은요, 다 한결같이 처음에는 약하고 보잘것없는 부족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반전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노예에서 애굽의 총리로 인생이 역전되었고, 모세는 광야의 양치기에서 애굽을 탈출하도록 앞장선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고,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서 포도주 틀에서 곡식을 빻던 사람이었는데 그와 함께하는 삼백 명과 함께 메뚜기처럼 많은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사람들을 진멸시켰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적군들이 얼마나 많은지 메뚜기 떼 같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메뚜기 떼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을 삼백 명으로 다 물리친 거예요. 다윗은 장인에게 쫓겨다니던 다니던 초라한 도망자였는데 끝끝내 위대한 왕이 되었죠. 이들은 모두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인생, 이 인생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고, 역전하는 인생이 되려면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기도해야 되고, 모르드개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럴 때 역전의 은혜가 찾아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헛되게 생각하는 기도, 세상 사람들이 헛되다고 생각하는 그 기도, 그 기도를 놓지 마시고 우리는 오히려 반대로 기도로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 기도로 지금 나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의 응답 없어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그것을 좇지 마시고 물 밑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견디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십니다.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권사님들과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